김어준입니다. 이재용 항소심 판결 존중한다. 파이낸셜 뉴스. 삼성 심기일전에 정도 경영에 매진하길. 매일경제. 이재용 이제 앞만 보고 뛰어라. 서울경제. 어제자 주요 경제지에 이재용 부회장 석방 관련 기사들입니다. 심기일전에서 앞만 보고 뛰어라. 아주 달려라 하니 하고 있습니다. 조중동은 한술 더 뜹니다. 법리와 상식에 따른 사법부 존중해야 중앙. 특검 누더기 기소에 제동을 건 이재용 이심 동아. 이재용 사건 피해자를 범죄자 만든 거 아닌가. 조선. 상식을 들먹이고 특검을 야유하고 그리고 그중 갑은 역시 조선일보입니다. 눈물이 앞을 가리는 기사죠. 예. 이재용 수감된 동안에 잠은 제대로 잤나 모르겠습니다. 판사 예찬도 있어요. 연합뉴스 정형식 판사에게 관심이 쏠린다며 온화하고 점잖은 성격이고 효율적인 소송 지휘했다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 평가인지도 모르겠지만 자연인으로 성격이 대체 이 판결과 무슨 상관입니까? 점잖게 방아쇠를 당기면 살인이 안 되나요? 우리 언론들의 알랑방구 대단하지 않습니까? 삼성 광고 많이 받아서 부자들 되세요. 좋겠습니다. 아주. 김어준의 물개박수였습니다. 네.
김은지입니다.
자, 물개박수 치고요. 네.
네, 오늘도 계속해서 그런 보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 본 것 중에 가장 놀라운 것은 동아일보 오면 탑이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구치소에 있을 때 케이비에스 드라마를 즐겨봤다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있는데 거기서 재벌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자신이 성찰했다라는 내용까지 있습니다. 예, 황금빛, 황금빛 내 인생 드라마를 보면서 재벌이 어떻게 서민들한테 비치는지에 대해서 놀랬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와이티엔은, 어, 나와가지고, 저기, 이건희 회장 병문안 가는 거를 무슨 생중계를 했어요. 막 쫓아다니면서. 예. 아주 난리가 났어요. 좋겠어요. 아주. 부자 되겠어요. 조선일보입니다. 눈물이 앞을 가리는 기사죠. 예. 이재용 수감된 동안에 잠은 제대로 잤나 모르겠습니다. 판사 예찬도 있어요. 연합뉴스 정형식 판사에게 관심이 쏠린다며 온화하고 점잖은 성격이고 효율적인 소송 지휘했다고 칭.
김은지입니다.
자, 물개박수 치고요. 네.
네, 오늘도 계속해서 그런 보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 본 것 중에 가장 놀라운 것은 동아일보 오면 탑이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구치소에 있을 때 케이비에스 드라마를 즐겨봤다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있는데 거기서 재벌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자신이 성찰했다는 내용까지 있습니다. 예, 황금빛, 황금빛 내 인생 드라마를
김어준입니다. 이재용 항소심 판결 존중한다. 파이낸셜 뉴스. 삼성 심기일전에 정도 경영에 멸진하길. 매일경제. 이재용 이제 앞만 보고 뛰어라. 서울경제. 어제자 주요 경제지에 이재용 부회장 석방 관련 기사들입니다. 심기일전에서 앞만 보고 뛰어라. 아주 달려라 하니 하고 있습니다. 조중동은 한술 더 뜹니다. 법리와 상식에 따른 사법부 존중해야 중앙. 특검 누더기 기소에 제동을 건 이재용 이심 동아. 이재용 사건 피해자를 범죄자 만든 거 아닌가. 조선. 상식을 들먹이고 특검을 야유하고 그리고 그중 갑은 역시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 평가인지도 모르겠지만 자연인으로 성격이 대체 이 판결과 무슨 상관입니까? 점잖게 방아쇠를 당기면 살인이 안 되나요? 우리 언론들의 알랑방구 대단하지 않습니까? 삼성 광고 많이 받아서 부자들 되세요. 좋겠습니다. 아주. 김어준의 물개박수였습니다.